안녕하세요. 오늘은 만칼라에 대해서 함께 배워볼 건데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 돌이 네 개씩 들어있는 여섯 집, 초록색 돌이 네 개씩 들어있는 여섯 집이 보이실 거예요. 같은 색깔 구슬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. 자, 여기에 이 인용 게임이니까 내 집과 상대편 집을 한번 알아볼게요. 네 개씩 파란색이 들어있는 내 앞에 있는 여섯 집이 나의 작은 홈, 나의 작은 집이고요. 나의 오른편에 있는 요곳이 내 만칼라가 됩니다. 상대편 지금 보시면 맞은편에 있는 요 윗줄이겠죠. 윗줄, 그 다음에 상대편의 오른쪽에 있는 여기가 상대편 만칼라가 될 거예요. 지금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돌을 옮길 거고요. 최후에 어떤 사람이 더 돌을 많이 획득하느냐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는 게임입니다. 만칼라의 규칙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. 지금 우리 집을 좀 표시를 했어요. 파란색 띠를 둘러서 내 앞에 있는 작은 홈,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내 만칼라까지 한번 표시를 해봤고요. 상대편 거는 자연적으로 이제 갈라지겠죠. 자, 만칼라 돌은 어떻게 움직일까요? 지금 보시면 구멍에 이렇게 네 개씩 들어있어요. 네 개씩 들어있는 돌이 하나씩 움직일 건데 우선은 한 집을 선택을 할게요. 한 집에 있는 돌을 모두 다 네 개의 돌을 가지고 그 다음 집, 그리고 방향은 무조건 오른쪽이에요. 오른쪽에 있는 거에 하나씩 돌을 놓아 보겠습니다. 셋, 넷. 자, 지금 내가 마지막 돌이 어디에 들어갔죠? 내 만칼라에 들어갔어요. 그럼 나한테는 기회가 한 번 더 있어요. 그러면 또 옆에 있는 내 집에 있는 돌 네 개를 들고 하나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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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씩 이렇게 놓겠습니다. 만칼라에 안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는 상대편이 이제 순서가 넘어가겠죠? 상대편도 돌을 하나 들고 하나씩, 하나씩, 하나씩 그 다음에 우리 집에도 들어올 수 있어요. 우리 집에 어디까지만 요렇게 작게 생긴 작은 집에는 가능하고요. 요 집에는 상대편 만칼라에는 돌이 들어갈 수 없어요. 만칼라 게임은 내 만칼라의 많은 구슬을 획득하는 거예요. 자, 그 방법 하나를 한번 알아볼게요. 그때는 이렇게 빈집들이 힌트가 될 거예요. 내 집에 있는, 내 작은 집에 있는 구슬 세 개를 들었고요. 오른쪽으로 하나씩 움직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이번에 내 빈집에 내 돌이 들어갔고요. 이때는 상대편 위에, 상대편 위에 있는 요 돌들도 모두 내 만칼라로 들어가고 내 돌도 만칼라에 들어가게 돼요. 그러면 내 만칼라의 구슬이 많아졌죠. 이렇게 빈집들을 활용해서, 내가 가진 빈집이죠. 내 빈집들을 활용해서 만칼라 구슬을 모으면 됩니다.